우리 주님 예수께서는 이천 년 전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태어나셨습니다. 그날 하늘에서는 천사와 천군의 찬송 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고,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하는 그런 가사의 노래가 선포되었습니다. 아, 그날 그렇게 오셨던 우리 주님께서는 온 세상의 역사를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또 영원한 저주와 죽음에 사로잡혔던 그런 사람들의 영원한 운명을 바꾸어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이루신 일은 세상 누구도 대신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세상 그 무엇을 가지고도 결코 이룰 수 없는 오직 우리 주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런 일입니다. 그러기에 온 인류는 오늘도 그분의 탄생을, 탄생을 기념하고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 주님의 탄, 이 성탄에는 세 가지 역설이 있습니다. 이 역설의 진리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 오늘 우리 성탄절을 맞이하는 성도들이 가질 태도가 아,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역설은 처녀가 아기를 낳았다는 역설입니다. 여러분, 처녀가 아기를 낳는다고 하는 것은 상식적으로든 과학적으로든 생물학적으로든 불가능한 그런 일입니다. 그러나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상식적, 과학적, 생물학적 불가능을 뛰어넘어서 동정녀의 몸에서 메시아를 탄생하게 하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서 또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는 못하실 일이 없고 그만큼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을 맞이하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처녀의 몸에서 이 우리 구세주를 탄생하게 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전능하신 사랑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녀를 위해서는 못하실 일이 없다. 이 사실을 믿고 오늘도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자기 자녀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뜻, 그 인간을 구원하는 이 하나님의 영원한 뜻을 위해서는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과 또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고 소망을 품는 그런 이 성탄을 우리가 맞이해야 하겠습니다. 성탄절에는 그래서 절망하면 안 됩니다. 성탄절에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뭐 지금 같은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참 여러 가지 우리가 어, 경제적으로든 사회적으로든 또 우리 교회도 이런저런 여러 가지 제약과 제한을 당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이런 가운데서 절망하거나 낙망하거나 낙심하면 안 됩니다. 처녀의 몸에서 아기를 태어나게 하신, 그것도 우리를 위한 구원의 구세주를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전능하신 능력은 성탄절을 통해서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졌기 때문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우리가 믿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성탄의 역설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고 하는 역설입니다. 이것도 여러분 상식적으로든 과학적으로든 그 무엇으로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떻게 무한하신 하나님이 유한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의 모든 본질과 영광과 권세를 다 내려놓으시고 초라한 인간이 되셨습니다. 이게 성탄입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그러지 않고서는 인간을 구원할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서 사람이 되신 예수님은 사람이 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셔야만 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있는 것처럼 그런 근본 하나님과 본체이시지만은 동등하신 분이시지만은 그러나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져서 사람이 되셨고, 여러분 거기에 자기를 비우다라는 말이 영어 엔아이브이 성경에 보면 어, make himself nothing, 자기 스스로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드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아무것도 아닌지, 하나님은 everything, 모든 것 다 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분께서 인간이 되시기 위해서 nothing, 아무것도 아닌 자가 되셨다. 자기를 다 비우고 자기를 다 내리셨기 때문에, 내려놓으셨기 때문에 그분은 사람이 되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내려놓으신 주님의 은혜 때문에 천하보다도 귀한 생명을 구원받는 그런 큰 은혜를 누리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을 맞이하는 성도는 이런 주님의 낮아지심과 자신을 다 내려놓으신 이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도 주님을 위해서 다 내려놓을 수 있고, 또 주님이 그렇게 원하셨던 사람의 구원, 우리로 봐서는 이웃의 구원을 위해서 자신을 기꺼이 내려놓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됩니다. 이 성탄절에는 그래서 나는 나다라고 하는 이 마음, 내 자존심, 자신의 권리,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시간, 물질, 혹은 또 내 욕심, 이런 것들을 기꺼이 다 내려놓고서 어떻게 하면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자신을 다 내려놓으시고 자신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만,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드신 이 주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모든 은혜를 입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뜻을 위해서 내 자신을 내려놓는 그런 겸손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성탄절을 맞이하는 성도는 주님의 뜻을 위해서 자신을 내려놓고 그래서 주님을 섬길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성탄절은 선물을 받고 더 소유하는 날이 아니고 내가 가진 것을 내려놓고 주님과 이웃을 섬기는 절기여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역설은 왕이 말구유에 태어났다고 하는 그런 역설입니다. 여러분, 왕은 왕궁에 계셔야 됩니다. 당연히 왕궁에서 태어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말구유로 오셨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은 온유하고 겸손하신 우리 주님은 세상의 가장 낮은 자리를 마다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더러운 곳, 낮은 곳, 천한 곳, 이런 곳으로 친히 자신을 낮추시고 찾아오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게 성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려한 왕궁의 성탄이 아니라 말구유에 오신 이 주님의 성탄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맞이하는 성도는 이제 주님처럼 낮은 자리로 찾아가야 됩니다. 섬기기 위해서, 나누기 위해서 기꺼이 낮은 자리로 찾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 성탄절에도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사랑의 그 사랑 나누기, 사랑의 쌀 나누기를 해서 지난 화요일에 우리 합포구청에 그동안 우리 성도들이 정성껏 모았던 그런 사랑의 헌금을 전달해서 또 우리 지역의 오계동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도록 그렇게 나누어졌고, 또 오늘 우리 성탄 예배를 통해서도 성도, 성도들이 헌금을 하면 이것도 역시 우리 지역과 우리 주변의 많은 이웃들에게 또 낮은 곳에 있는 특별히 처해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전하는 그런 것이 있을 것이고, 또 찾아가는 성탄절이라고 해서 우리가 오랫동안 각 기관이 이 성탄절기에 또 어, 어려운 곳을 찾아가고 사회복지시설을 찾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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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가서 또 섬기고, 우리가 어, 이렇게 이 성탄의 절기는 어쨌든 찾아가서 섬기고 찾아가서 대접하고 찾아가서 베풀고, 여러분 이런 절기로 우리가 어려운 중에서도 계속 하는 것은 이게 성탄의 주님의 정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친히 말구유로 낮아지신 주님, 우리를 찾아오시기 위해서 친히 사람이 되셔서 비천한 자가 되신 주님, 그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주님의 은혜 때문에 구원받은 우리가 이 주님처럼 그렇게 주의 뜻을 위해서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성탄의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해야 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책임과 사명일 것입니다. 모두가 어렵과 어렵다 힘들다라고 소리치는 이천이십 년 이 성탄절에 우리는 성탄절에 나타난 역설의 진리를 되새기면서 주님 오신 성탄의 참 의미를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기고 올 성탄절에도 그야말로 주님이 영광 받으시게 하는 이 일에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